되치기 십팔 년 완주대 한강급 바로 작년 챔피언이었고요. 십구 년 달성대 챔프 사십팔 전 삼십오 승 십삼 패 승률 칠십이 점 구 퍼센트 총 이 회에 빛나는 챔피언 벨트 이실 관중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주시고, 그리고 이어서 창원 진성우주님의 포부. 자, 전국대 세 번째 출전 만에 사 강 진출전에 도전하게 됩니다. 기습 공격을 주특기로 하고 있는 그런 선수고요.
야, 이칠 작년 이 대 챔피언, 그리고 올해 두 번째 또 완주대 챔피언을 노리고 자, 도전장을 던지고 있는 이칠. 아주 강력한 공격력의 소유자죠.
자, 그렇습니다. 강의원님, 저희가 보면 한 선수가 대회 이 연패는 굉장히 좀 어렵더라고요.
예, 안 쉽죠. 어, 승범이가 진주대를 삼 연패했습니다.
예, 그렇죠.
예. 자, 오.
그렇죠.
아이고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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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야.
아하, 강하게 돌진하는 이칠.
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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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이고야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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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이구, 무섭다.
이야, 우진이 입장에서는 딱 이렇게 돼야 되는데.
십 초.
예, 자, 대구 서금정 우진님의 이칠이 사강 진출! 예. 야, 우리 관람객 입장에서는 참 재미없어도 우진이 입장에서는 딱 이게 최상의 시나리오인데.